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제의 예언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아주 오래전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삶의 빛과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세상 어느 곳에 있든 누구든지 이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갈망을 품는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움직여서라도 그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의 깊은 세계로 함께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신비하고도 장엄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폅니다. 성령의 지혜로 저희의 눈을 여시고 마음을 밝히사 두려움이 아닌 소망을, 혼돈이 아닌 질서를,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공의를 깨닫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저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와 함께 이 빛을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 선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요한계시록을 통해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늘에서 먼저 결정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배웠습니다. 요한계시록 네 장은 하늘 보좌에 있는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다섯 장에서는 우리, 즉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펼쳐지는 장엄한 광경을 목격하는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곧 땅에 쏟아질 심판에 대한 공식적이고 법적인 정당성을 찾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일곱 인으로 단단히 봉인된 두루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이 땅에 임할 모든 심판의 내용이 담겨 있었죠. 하늘에서는 큰 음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가? 일곱 번째 인을 떼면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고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 일곱 금 대접 재앙이 쏟아지는 마치 망원경처럼 서로 연결되고 확장되는 구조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과 땅, 그 어디에서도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크게 울었습니다. 인류의 운명이 담긴 책이 영원히 닫힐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한 장로가 요한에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그리고 요한이 본 것은 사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이었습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이신 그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의 희생을 통해 이 땅을 구속할 권리를 얻으셨고 심판을 집행할 유일하고 합당한 분으로 서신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소위 성경을 비평적으로 분석한다는 현대신학자들은 종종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요한복음보다 더 역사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요한복음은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예수님을 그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네, 그 말은 맞습니다. 요한복음은 분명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열쇠가 됩니다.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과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밧모섬에서 유배되어 있는 동안 바로 요한계시록의 모든 환상을 직접 보고 기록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인류 역사의 시작과 끝, 하늘의 전쟁과 그리스도의 재림, 새 하늘과 새 땅의 도래까지 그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을 목격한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본 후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과 함께했던 삼 년의 기억을 되돌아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셨던 모든 말씀들이 얼마나 새롭고 깊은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당연히 그의 기록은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돌아온 후 에베소에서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요한계시록의 장엄한 파노라마를 모두 겪은 뒤에 쓴 복음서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다섯 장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다 하셨다는 이유로 유대인들에게 비난받으실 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다른 제자들은 당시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다섯 장에서 죽임 당하신 어린 양만이 세상을 심판할 권한을 가지신 것을 직접 본 요한에게 이 말씀은 천둥처럼 울렸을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즉 완벽한 인간으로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에 심판의 권한을 가지셨다고 하셨는지 이제야 알겠다. 라고 말입니다. 오직 흠없는 인간만이 죄로 인해 사탄에게 넘어간 이 땅의 소유권을 다시 찾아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의 핵심 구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여섯 장부터 열아홉 장까지는 선지자 다니엘이 예언했던 칠 년 대환난 기간 동안 일어날 사건들을 시간 순서대로 펼쳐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히브리인들의 독특한 글쓰기 방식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창세기 한 장과 두 장의 관계와 같습니다. 창세기 한 장은 육 일간의 창조를 시간 순서대로 장엄하게 서술합니다. 그런데 두 장에서는 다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 중에서도 특히 인간 창조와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더 상세하게 다룹니다. 시간 순서가 아니라 중요도 순서로 재배열하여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히브리적 사고방식이자 글쓰기 스타일입니다. 헬라어로 기록했지만 저자인 요한은 히브리인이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영감 아래 바로 이 기법을 사용하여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은 두 개의 큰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는 연대기적 장들입니다. 바로 여섯 장, 여덟 장과 아홉 장, 그리고 열여섯 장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장들은 칠 년 환난기의 사건들을 순서대로 진행시킵니다. 둘째, 이 연대기적 흐름 사이에 삽입된 막간 또는 비네트라 불리는 장들입니다. 이 장들은 잠시 시간의 흐름을 멈추고 이 모든 사건의 배경과 주요 인물, 그리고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을 설명해주는 클로즈업 장면과도 같습니다. 이제 이 막간 장들이 각각 어떤 중요한 정보를 우리에게 알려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곱 장입니다. 여섯 장에서 끔찍한 여섯인 재앙이 휩쓸고 간 직후 일곱 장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땅과 바다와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명령하시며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일만 이천 명씩 총 십사만 사천 명의 이마에 인을 치십니다. 교회가 휴거된 후 증인이 없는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강력한 복음 전도자로 세워 환난 중에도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두시는 것입니다.
심판 속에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다음은 열 장입니다. 일곱인 재앙과 여섯 나팔 재앙이 지나간 후, 그리고 가장 끔찍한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지기 전에 나타나는 또 하나의 은혜로운 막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잠시 모든 것을 멈추시고 인류가 겪은 재앙의 의미를 되돌아보며 회개하고 구원받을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열한 장은 가장 놀라운 막간 중 하나입니다. 이 장은 환난기 전반부 삼 년 반 동안 활동할 두 명의 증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구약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던 모세와 엘리야로 보입니다. 성경은 한 증인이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고 다른 증인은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능력을 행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각각 엘리야와 모세의 명함과도 같은 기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정체를 폭로하며 담대히 복음을 전하지만 결국 순교를 당합니다. 온 세상은 그들의 죽음을 기뻐하며 축제까지 벌이지만 삼 일 반 후에 그들은 온 세상이 보는 앞에서 부활하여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 사건은 정확히 칠 년 환난기의 중간 지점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한 나라가 전쟁을 선포하기 전 마지막 단계로 자국의 대사를 철수시키듯 하나님께서 자신의 공식적인 두 대사, 즉 두 증인을 하늘로 불러올리심으로써 이제 자비의 시간이 끝나고 걷잡을 수 없는 심판이 시작될 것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열두 장은 이스라엘과 반유대주의의 신비에 대해 설명합니다. 왜 세상은 그토록 이스라엘을 미워하는가? 열두 장은 그 영적 배경을 보여줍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메시아를 탄생시킨 이스라엘을 증오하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좌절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그들을 박해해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이스라엘을 대하는 방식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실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열세 장은 환난기의 두 주인공, 바로 로마 제국의 후예로 등장할 적그리스도와 그를 돕는 거짓 선지자의 예언적 전기입니다. 그들의 출현과 활동, 그리고 그들이 세상을 어떻게 미혹할 것인지에 대한 상세한 프로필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열네 장은 일곱 장에서 입 맞았던 십사만 사천 명의 최종적인 승리와 그들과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며 악인들에 대한 최후의 심판을 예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요한계시록은 혼란스럽게 흩어진 사건들의 나열이 아닙니다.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대한 서사와 그 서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돕는 막간들이 정교하게 맞물려 있는 하나님의 대서사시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의 사건들을 보십시오. 전쟁과 기근, 전염병과 자연재해, 그리고 점점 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목소리들. 이 모든 것들이 마치 성경의 예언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쩌면 지금이 교회가 깨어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야 할 가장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이름 아래 진리의 목소리가 잠잠해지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반드시 승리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이야기는 이미 십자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진정한 혁명가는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자신의 삶이 변화되는 사람입니다. 이 혼란한 시대에 당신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어둠 속에서 길을 잃으셨습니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십시오. 그럴 때 당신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것이며 영원한 심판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모든 분들 위해 하늘의 평강과 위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